오늘 말씀은 미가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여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기도에 고독하지 말며 도무지 어, 아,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렸도다. 사빌 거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사나안 거민은 나오지 못하고 벳에셀이 애곡하여 너희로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롯 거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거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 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열 왕을 속이리라. 마레사 거민아, 내가 장차 너를 얻을 자로 네게 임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룰 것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로 크게 모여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요, 언제나 우리들에게 단순한 정보만을 주진 않습니다. 예, 지정의, 우리들의 믿음 생활은요, 전 인격적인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지적인 인포메이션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단순한 정보만을 우리들에게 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애통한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데 눈물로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제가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아멘. 보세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미가 선지자는요, 목소리 톤은 차갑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좀 읽어보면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고가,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한다라는 그런 애통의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차가운 그런 마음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또 남의 이야기를 전달하, 전달하듯이 그냥 진정성 없거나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하는 그런 말의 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는 울며 몸부림치면서 자기 옷을 찢고 들개처럼 타조처럼 그렇게 울부짖고 있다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대언하고 있습니다. 그 왜 미가 선지자는 왜 그렇게 하고 있을까요? 미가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심판이 단순한 정보로 자기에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우상으로 인해서 무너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자신이 먼저 그렇게 애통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미가가 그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이 미가서를 기록하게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애통하는 마음을 그가 몸소 느끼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선지자의 눈물은요, 곧 하나님의 눈물이었던 것이고요, 하나님의 아픔은 미가 선지자의 아픔으로 오늘 말씀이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면서 이 심판이 내 아픔이다 라며 하나님과 함께 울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 아이패드를 쓰는데 글씨가 막 흐릿하게 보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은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지식으로만 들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들의 심령이 변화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순종을, 말씀에 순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구월 되면서 말씀의 기둥, 또 성경의 기도의 기둥을 세우겠다라는 그런 기도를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일날 광고할 건데 여러분들에게 먼저 <laughs> 맛배기만 드립니다. 우리 수요일에는 기도하는 시간을 좀 정하려고 해요. 기도도 훈련이기 때문에 사실 성경은요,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 새벽 기도회로 나오는데 성경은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laughs> 기도하고 있는 건 뭐고 내가 뭘 기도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말은 무엇일까? 아, 그런데 성경은 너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른다라고 말하는데, 이제 어쨌거나 우리는 말씀으로 기도하면 그것이 되기 때문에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도 가지려고요. 공동체가 모여서 또 이제 정방 상반기에 읽었던 어떤 그러한 형태의 모습은 아니지만 정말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모하고 가능하면 동참하셔서 기도의 기둥과 말씀의 기둥을 세우면 좋겠습니다.
자, 구 절 이하를 보면 유다 여러 성읍의 이름들이 이제 등장하고 있어요. 유다의 여러 성읍들이 구체적으로 등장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성읍들의 이름과 연결되어서 언어 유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뭐 고급 언어로 언어 유희라고 말하고 있지만 말장난이래요. 하나님은 그 지역의 이름들을 불러가면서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가드라는 그 지역이 나오는데 가드의 의미는 전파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너희는 소식을 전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가드여서 아 우리는 아, 말씀을 전하는 거야, 선포해야 돼 라고 하는데 가드 너희는 말씀을 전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베들레아브라라는 것은요, 티끌의 집이라는 의미인데 너희는 티끌에서 뒹굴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사빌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이름은 나아가다라는 뜻이 있는데 너희들은 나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럼 뭐예요? 그 지역마다 그 이름의 뜻이 있어서 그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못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제 이름은 김의구입니다. 오를 의자에 비둘기 구, 의를 구하고 비둘기는 성령님입니까? <laughs> 저희 부모님은 저의 이름을 지을 때 의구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름을 지었어요. 그런데 너는 옳지 못할 거야. 너는 성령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이 거짓 가운데 거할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 건 뭐예요? 저를 저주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오늘 그 유다의 성읍들의 이름을 일일이 드러내면서 그것의 반대로 하나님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 도시 이름은요, 그들의 운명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언어 유희, 즉 말장난이 아니라 추상적인 교훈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의 사람들을 통하여, 실제 마을을 통하여 실제 삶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빅토빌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이 지역에 범죄가 없고 평강하고 평안해야지 우리 집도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 집이 그래야 저희도 평강한 거고요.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그 어떤 실제 사람들이, 실제 마을이, 실제 삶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심판은요, 단순한 상징이나 비유가 아니라 그 지역이, 그 도시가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이 무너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삶이 무너진다라는 거, 집이 무너진다라는 거, 교회가 무너진다라는 것, 도시가 무너졌다라는 것 알지 않습니까?
체르노빌 혹은 일본의 거기 어디예요? 거기는 이렇게 원폭이 투하되며 그 지역이 지금까지도 벌써 몇십 년이 지났지만 그 지역에 살았던 그 후손들까지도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도시가 무너진다라고 계속 심판의 메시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태어나 자랐던 그러한 고향, 고향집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어릴 적 뛰놀았던 그런 골목길이나 놀이터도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드나들었던 시장조차도 아주 없어져 버린 거예요. 내가 예배드렸던 그 예배당마저도 교회마저도 흔적을 찾지 못한다는, 그냥 재개발돼서 새롭게 짓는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들의 추억도 우리들의 아름다움도 내가 그리워했던 이 모든 것들이 실제로 죄로 인하여 완전히 무너짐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막연하고 추상적인 그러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사람들의 울음소리가 될 것이고 무너진 집터의 폐허가 될 것이고 다시는 열리지 않는 성문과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육 절에서 하나님은요, 머리를 밀고 통곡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너는 내, 제가 읽어보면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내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내 머리로 크게 무, 크게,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당시 이스라엘에서는요, 머리털은 단순한 그런 장식이 아니에요. 머리털은요, 하나님께 받은 영광과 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 머리를 길렀어요. 삼손을 기억해 보십시오. 삼손의 머리털은요, 하나님의 영광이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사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렸을 때 삼손, 삼손은 어떻게 됐어요? 무기력했어요. 힘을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문화에서 머리카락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말하며 존귀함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머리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오늘 본문에서 내 머리를 깎아라, 내 머리를 깎아서 대머리같이 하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겉모습의 변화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가 하나님께 받은 영광조차도 다 잘라버릴 만큼 너의 죄가 무겁다라는 거예요. 저의 뭐 긴 머릿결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셨어, 이거는 다 은혜야 라고 말했던 그 머리칼을 싹 뚝 갈라버리고 대머리가 되게 하라는 것은 너의 영광을 다 빼앗았다, 다 걷어갔다.
너의 죄는 그렇게 무겁고 힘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당시 근동 문화에서 머리를 깎는 행위는요, 철저한 애도와 수치의 표시였어요. 예를 들면 전쟁에서 가족이 죽잖아요. 혹은 나라가 멸망했잖아요. 그러면 그 성경에는 뭐예요? 자기들의 옷을 찢고 애통하였다라고 말하는 동시에 그들의 머리도 밀며 애곡하였다라는 성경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을 깎는 것은 내 영광을 걷어가시고 내가 가진 힘과 아름다움과 내 자랑을 다 내려놓게 하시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내 머리를 깎아라, 대머리가 되게 하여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자랑과 영광은 사라졌다. 내가 기뻐하는 자식조차도 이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너희는 머리카락을 밀며 통곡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자랑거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직장입니까? 자녀들이에요? 아니면 건강입니까? 혹은 명예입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사돈도, 아, 뭐요? 사위도 보시고 며느리도 보시는데, 여러분들의 며느리가, 여러분들의 사위가 여러분들의 자랑입니까? 이스라엘이 머리털을 잘라야 했던 것처럼 우리들의 죄가 뭐가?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면 그 모든 자랑들은요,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나의 자랑거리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진정한 영광은요, 내 머리털이나 내 힘이나 내가 성취한 그 모든 것들이 아니라 내가 붙잡을 수 있는 진짜 영광은요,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으로 쌓은 재산도 아니고 내가 자랑하는 그런 자녀들도 아니고요, 내 이름이나 명예도 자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요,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살아오시면서 경험하셨을 텐데요. 엘에이 폭동 났을 때 하루아침에 다 쓸어간 것을 경험하신 가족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시 재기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마지막 때가 되면요, 재기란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때는 끝이에요. 노아의 방주의 문이 닫혔을 때, 그거는 노아가 방주의 문을 닫지 않았어요. 노아가 닫지 않았어요. 그건 하나님이 여시고 하나님이 닫았는데, 그렇게 심판이 임하면 그 문이 닫히면 나머지는 재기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입니다.
그 영광의 중심에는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용서가 우리들의 영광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죄가 아무리 깊어도 주의 용서는요, 더 깊은 거예요. 내가 나무를 심으려면 한 일 미터는 파야 된다면 하나님은요, 이 미터 이상을 파주시는 거예요. 넉넉하게. 내가 아무리 무너졌어도 주님의 은혜는요, 우리를 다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호흡이 있으니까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은혜와 용서를 우리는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이런 고백을 해야 합니다. 내 영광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다. 그리고 나의 회복은 내 힘과 노력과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죄를 보실 때마다 차갑게 정죄하고자 심판하고자 하는 어떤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애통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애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아직까지도 내가 이러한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시며 애통하시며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메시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죄는 나 하나만에 머물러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지었던 죄들, 내 자녀들이나 혹은 내 부모들이 지었던 죄는요, 그들에게만 머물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는요, 여러분들의 가정으로, 우리들의 가정으로, 이 공동체로, 이 지역으로, 사회와 국가로 번져간다는 거예요. 베킹파우더 같은 거예요. 이스트와 같은 거예요. 조금만 넣어도 넣는지 안 넣는지 모르는데 빵이 부풀잖아요. 맛있는 빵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죄는요, 나만 심판받는 게 아니라 내가 한번 지은 그 죄로 인하여 우리 가족이, 우리 집안이, 이 교회가, 이 지역이 확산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개하십시오. 회개는 단순한 눈물이 아니라 나를 부인하는 것이고요, 나의 영광을 잘라내시는 거고요, 철저한 죽음과 같은 고백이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베드로가 주께로 돌아온 것처럼, 후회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가룟 유다처럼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후회가 아니에요. 회개입니다. 회개할 때 주께로 돌아오고 돌아오는 자를 우리 하나님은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길이 살 길이에요. 아, 목사님, 나는 뭘 회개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나 뭐 그렇게 나쁘게 안 살았어요. 착하게 살았는데요. 말씀을 봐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내가 뭘 회개해야 되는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연초부터 나눠드렸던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 아침마다 이 기도 제목들을 읽지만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기도 제목을 읽을 때마다 어떤 부분에 찔림들이 떠올라요. 그러면 그때 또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았군요. 내가 주의 은혜를 잊어버렸군요. 우리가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회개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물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흐르고 있어요. 저 때문에 울고 계세요. 하나님. 죄를 애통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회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를 통해 무너지는 성이 아니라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우리들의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또한 그렇게 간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